씨! 아, 근데 레디 울음소리 들렸는데 학교에서? 아, 나 한 번 걸렸었어. 미친. 여기는 뭐야? 정원이네? 정원이 이렇게 올라. 야, 이거 여기는 정원이 너무 허전한데? 그러게 말이다. 정원이 너무 허전한데? 숨어! 티크 티크. 야, 숨어, 숨어, 숨어. 잠깐. 야, 꺼져. 어. 야, 이거 나무 뒤. 진짜. 히히. L I E R E 탁. 학생들 뭐 어디 갔어? 선생님 여기까지 안 오셨지? 몰라. 아, 웬다쌤. 예, 그래가지고. 왜 웬다쌤? 그래가지고 뭐 한다고요? 아, 학생들을 잡아야 돼요. 그 나쁜 자식들이 우리 학교에 쳐들어왔다고요. 참 나쁜 학생들이군요. 아, 웬다쌤 쫓아왔다. 야, 여기에도 이거 체육쌤도 오면 끝장나는데? 동창이. 야야, 이거 웬다쌤 왔다. 그러게 우린 이제 큰일 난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뭐 여기는 정원에 숨었다고요? 예, 그랬다고요. 내가 좀 사서 한번 해볼게. 어, 뭐야? 저기 있나 보다. 저기 있나 보다. 튀어. 튀어. 아, 뭐 저거 비비탄 총 하나 안 갖고 왔다. 나머지 하나도.
얘들아, 저기 직업원 있는데 저거 훔쳐갈까? 나쁘지 않지. 내가 여기에 숨을게. 선생님이 앉자마자 내가 여기에 이거 들어와서 내가 이거 넘어지게 한 다음에 할게. 아우, 뭐야. 그 나쁜 놈인데. 지금이다. 얘들아, 이거 지구본 갖고 튀자. 야, 야, 튀자, 튀자, 튀자. 아이엔 타노스 튀겠다. 두 번째 챕터 정원 클리어, 클리어. 플레이 시간 4분 40, 아니, 4분 17초.